안녕하세요. 신길뉴타운 신현대TV입니다. 오늘은 신길뉴타운이 신길뉴타운 단지 매매 가격은 얼마이고 전세 가격은 어떻고 월세 가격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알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가 25평과 34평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드리고요. 주로 찾는 것들이 25평과 34평이 많이 주류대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5평 매매 가격입니다. 래미안 에스티움은 11억 5천에서 12억 나와 있고요. 래미안 프레비뉴 25평은 10억 8천, 12억, 10억 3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길 센트럴자이는 25평 매매 가격이 12억에서 13억, 13억 5천, 보라매 SK뷰는 11억 5천에서 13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신길뉴타운 34평 매매 가격입니다. 래미안 에스티움은 13억 5천에서 14억 5천, 래미안 프레비뉴는 12억, 12억 8천, 13억, 신길 센트럴자이와 보라매 SK뷰는 14억에서 15억까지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신길뉴타운 하나 꿈의 하나그린은 10억 3천, 11억에 나와 있습니다. 신길뉴타운 전세가격입니다. 25평입니다. 래미안 에스티움은 단기 계약, 1년 계약이거나 아니면 20개월인 경우에는 4억 3천, 보통 2년 계약은 5억에서 5억 2천입니다. 래미안 프레비뉴는 4억 8천과 5억에 나와 있고요. 신길 센트럴자이하고 보라매 SK뷰는 5억에서 5억 4천까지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신길 센트럴 아이파크는 4억 8천에 나와 있고요. 신길뉴타운 34평 전세가입니다. 래미안 에스티움은 1년 단기 계약일 경우에는 5억 2천이고요. 보통이 5억 8천에서 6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래미안 프레비뉴 34평은 5억 7천에 나와 있고요. 신길 센트럴자이하고 보라매 SK뷰는 5억 8천에서 6억 3천 나와 있습니다. 신길뉴타운 하나 꿈의 그린은 5억 2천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신길뉴타운 월세 25평 월세 가격입니다. 래미안 에스티움은 1억 5천에 120만원, 4억에 50만원, 래미안 프레비뉴는 3억에 60만원, 신길 센트럴자이 25평 월세는 2억에 보증금 2억에 100만원, 3억 5천에 60만원, 보라매 SK뷰도 동일합니다.
신길뉴타운 34평 월세 가격입니다. 래미안 에스티움은 1억 5천에 60만원, 2억에 130만원. 래미안 프레비뉴입니다. 34평 보증금 1억에 150만원, 1억 5천에 135만원 나와 있습니다. 신길뉴타운 꿈에 그린 월세입니다. 34평 1억 3천에 110만원, 4억 2천에 40만원 나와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세가입니다. 저금리로 인해 가지고 전세자금 대출 총량이 증가하면 전세가는 상승하고 매매가를 올리는 시장이 만들어집니다. 전세가가 상승하면 매매가 하락 압력에 큰 저항을 만들어냅니다. 전세가가 상승하게 되면 실거주자는 매매로 전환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신길 뉴타운에 있는 아파트 단지를 확인하면서 전세가격이 2월달보다는 전세가격이 1,000만원에서 2천만원 내린 걸로 지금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매매가격도 약간의 보합이거나 아니면 조정을 약간 받겠죠. 저희 신길뉴타운, 지금 신길뉴타운의 단지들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 부동산 시장이 가장 위험에 빠져 있죠. 그것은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집을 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집을 볼 수 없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방문하기도 좀 힘든 시기입니다. 그렇지만 저희 입주민들, 진정 전세를 빠져나가려고 하는 세입자들이나 아니면 매매를 해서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각 세대들이 잘 보여주고 있어서 그래도 그나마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외부에서 전세를 물어보거나 아니면 매매를 물어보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이 코로나 대한민국을 강타하고 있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코로나가 진정 잠시 멈칫하거나 아니면 이것이 잠시 수그러들게 들었으면 하는 것이 저희 부동산 사장님들의 마음과 그리고 입주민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마음이겠죠. 가장 염려스러운 것은 7세 미만의 자녀를 둔 맞벌이 가정 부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이 한번 때려버리면은 그것을 어떻게 잠재울지도 모르겠고 많이 힘드시죠? 그렇지만 우리 그 맞벌이 가정에 진정 부모님들이 있고 또 이웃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진정 많이 응원하고 있다는 것 진정 결코 잊지 마시고요. 우리 진정 신길 뉴타운에 살고 있는 입주민 여러분, 이 코로나도 물리치게 아자! 아자! 아자!